장미는 그냥 소품이에요. 진짜 위험한 건 표정.
이름, 닉네임, 닉네임 뜻,
윤영석, DK 엑시토. 스페인어로 성공하다를 의미로 하고 있습니다.
생년월일, 태어난 곳, 혈액형, MBTI, 내 성격.
2002년 4월 1일, 경상남도 진주. O형, INTJ. 차분하고 조용하다.
팀원들이 들으면 동의할 것 같아요?
아니요? 미친놈이라고 할 것 같아요.
취미,
요즘 약간 책 읽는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추천해준다면?
미움받는 용기 읽고 있습니다.
별명.
별명이요? <laughs> 설마 그거요? 별명 섹시토.
혹시 섹시하게 해줄 수 있나요?
섹시토?
엑시토의 섹시 비결은?
이거 그냥 타고난 것 같습니다.
좋아하는 색, 좋아하는 동물, 나의 장점, 나의 단점, 어릴 때 장래 희망,
검은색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강아지. 과감함. 참을성. 어릴 때 축구선수가 꿈이었어요.
혹시 교육 과정을 밟았나요?
중학교 때까지 하다가 너무 힘들어갖고 포기했습니다.
프로게이머가 아니었다면?
막 대학교를 다니면서 그냥 평범하게 살았을 것 같아요.
FC 온라인 시작한 계기,
어떻게 시작했는지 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유치원 다닐 때부터 해가지고 그냥 어느샌가 그냥 친구들이랑 하고 있더라고요. 그냥 재밌어서 한 것 같아요.
FC 온라인 제일 좋아하는 게?
리그 오브 레전드.
티어가
티어 다이아몬드입니다.
라인이
미드, 별명이 진주 쇼메이커.
이상형,
외모적인 것보다는 그냥 자기 한 분야를 조금 진지하게 하는 사람?
선호하는 영화나 드라마,
요즘 나오는 승부를 좀 감명 깊게 봤습니다.
좋아하는 음식,
요즘 그래도 치킨을 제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싫어하는 음식,
고수 같은 향신료 좀 센 거.
나에게 고수란?
다시는 마주하고 싶지 않은 친구.
평생 한 가지 음식만 먹을 수 있다면?
그러면은 그럼 치킨 선택하겠습니다.
어제 TMI,
어제 새벽에 축구를 보다가 잠깐 너무 재미없어서 졸았는데 이마 쪽에 핸드폰을 부딪혀가지고 한 5분 동안 고통스러웠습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것,
매일 똑같은 생활의 반복?
나에게 힘을 주는 것,
그래도 연봉이 좀 그런 것들을 괜찮게 해주는 것 같아요.
좋아하는 운동,
축구, 농구, 배드민턴 다 좋아합니다. 다 잘해가지고.
좋아하는 축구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좋아합니다.
가장 좋아하는 선수,
브루노 페르난데스 제일 좋아합니다.
그 선수의 생일은?
8월 25일 맞나요?
9월 8일.
아! 비슷했는데. 이거 살짝 비슷했는데. 그쯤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갖고, 와. 네.
경기 전 나만의 루틴,
게임 시작하기 전에 기침을 3번 하면 심장 박동이 좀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꼭 기침 3번 하고 들어갑니다.
나에게 심신 안정제란?
그냥 뭐 딱히 도움은 되는 것 같지 않은데 그냥 먹어서 나쁠 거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나에게 텐백이란?
그냥 추억? 네.
인생 최고의 경기.
제일 직전에 펼쳤던 T1 오펠 선수와의 경기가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공간에 터
그리고 다시 AA
뒤로 루니
인생 최악의 경기.
딱히 최악으로 그렇게 못한 적이 없어가지고 그건 없는 것 같습니다.
FC 온라인 경계되는 선수.
그래서 줍줍 선수가 제일 경계됩니다.
줍줍 선수랑 만약에 만난다면?
제가 무조건 이기죠.
줍줍 선수에게 한마디 할까요?
줍줍 내가 이길게.
FC 온라인 추천하는 선수, 굴리트 제외.
베켄바우어라고 새로 나온 선수가 있는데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꼭 한번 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FC 온라인 피지컬이다, 뇌지컬이다.
무조건 뇌지컬인 것 같습니다.
공간 침투형 스트라이커 대 타겟형 스트라이커.
공간 침투형 스트라이커.
슈팅 정확도 오르는 마법 대 패스 정확도 오르는 마법.
슈팅 정확도 오르는 마법이 좋은 것 같습니다.
만나면 더 까다로운 포메이션 4-2-3-1, 4-2-2-1-1.
4-2-2 하나하나가 더 까다롭습니다.
더 재밌는 것은 완벽한 일방적 대승 대 엎치락뒤치락 연장전 판박 승부.
완벽한 대승이 더 재밌습니다, 저한테.
양치하고 레몬 5개 먹기, 손톱 바짝 깎고 카드 50개 줍기.
카드는 그래도 빠르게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손톱이 없어도.
곽에게 티라미수 케이크 얻어먹기, 곽 티라미수 케이크 쇼츠 시키기.
티라미수 케이크 소츠 시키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엑시토 세계대회 5회 연속 우승 대 대한민국 월드컵 1회 우승.
<laughs> 그래도 제가 우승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모르겠다.
우리나라 국민분들께 한마디.
죄송합니다. 제 우승이 먼저 간절하기 때문에.
우승을 한다면 우승 공약.
우승을 한다면은 제가 개인 방송 켜가지고 한 50분께 치킨 한 마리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6강으로 삼행시 10,
네, 16강에서
6,
6골을 넣어서 강력하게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강. 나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laughs> 섹시토.
처음 섹시토 별명을 만들어준 분께 한마디.
처음엔 되게 너무 감사하고 너무 좋았는데 오늘 또 이런 컨셉을 하게 되니까 조금 원망스러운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감사한 마음이 더 큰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떤 선수로 남고 싶나요?
이렇게 공격적인데 이렇게 잘할 수가 있나라는 생각이 드는 선수로 남고 싶습니다.
팬분들께 한마디.
Dplus KIA 응원해주셔서 항상 감사하고 이번에 꼭 좋은 성적 내가지고 응원에 꼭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